아동부 김윤성입니다. 예수님 생신 축하드려요. 이번 성탄절은 코로나 때문에 교회 가지 못했어요. 그러나 우리를 구원하러 아기로 오신 예수님 너무 감사해요. 생신 축하드리고 사랑해요. 메리 크리스마스!
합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생일 축하합니다. 예수님 사랑해요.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 탄생을 축하드려요. 사랑해요. 예수님 탄생을 축하드려요. 사랑해요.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 사랑해요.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그러면.
하이나 Merry Christmas. Merry Chris 하나님께 예배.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어떡한 게 나랑 달라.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기다리나요 맑은 산타클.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 나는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온 세상을 구원하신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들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아멘.
생신 축하드려요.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메리 크리스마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말씀. 아멘. 메리 크리스마스.